안녕하세요. 이 영상은요, 홍보 영상인데요. 뭐냐면요, 우리 방에요, 최고당이라는 아이디 쓰시는 분이 계신데요. 그분이요, 꾸준히 수익을 많이 내고 계셔서 오늘 저한테 선물을 주셨단 말이에요. 이 간장이랑요, 미역이랑 그 명란젓이랑 또 무슨 젓갈, 낙지젓갈 같은 건데 음식들이 또 보니까 이거 되게 고급인데 싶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이 회사를 들어가 봤어요. 그래갖고 이거 선물로 받았는데 회사에 들어가 봤어요. 근데 음식들이 거의 꿀이랑 프로폴리스랑 있는데 그 홈페이지만 봐도 그 음식들, 그 식품들이 어떤지 보이잖아요. 다 고급이더라고 보니까. 이렇게 딱 보면은 이게 특허도 받았거든요. 이게 세계 특허 출원, 한국 특허 출원. 이게 왜 특허를 받았냐면요. 이게 원래 보통은요, 간장이 슈퍼마켓에 파는 간장은요, 그 공장에서 엄청 큰 철통에다가 기계 막 돌려갖고 안에 화학 재료, 화학 약품 같은 거 막 때려 부어갖고 빨리 숙성시키려고 조정도 때려 붓고 막 그 색깔도 내려고 인공 카라멜 색소도 막 넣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거 먹으면은 몸에 엄청 해롭다고요. 근데 이건 어떻게 만들었냐면요. 이 사장님이 남해안 분인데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기술, 그 장독대에 숙성을 시켰대요. 자연에서. 그리고 1년 동안 간장을 숙성시키고 1년 후에 성게를 넣고 또 1년 더 숙성시키는 천천히 천연 발효 이렇게 된 거는 시켜서 만든 간장인데 이거를 갖다 다른 회사에서 자꾸만 실패를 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제 특허가 나온 거거든요. 다른 회사에서는 이거 못 만든대요. 그 기술력이 어렵대요. 근데 이분은 이제 남해안 분이고 이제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기술이 있나 봐요. 기술이 중요한가 봐요. 아무튼 그래갖고 받았는데 이분은. 그래갖고 이 성게는 또 이제 바다의 조미료잖아요. 맛은 또 엄청 맛있어요. 보니까 성게를 먹으면은 이제 성게가 이제 바다의 조미료란 말이에요. 천연 조미료. 근데 그거를 간장에 넣고 1년 동안 더 숙성을 시켰어요. 총 2년을 숙성시켰으니까 이게 풍미가 엄청나더라고. 보니까 나 저 깜짝 놀랐어요. 먹는데 아, 이건 진짜 너무 맛있는데 싶더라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나 신기한 게요. 딱 삼키고 나잖아요. 조금 삼켜봤는데 입안이 양치질한 것처럼 아직 아까 전에 먹었는데 아직까지도 양치질한 것처럼 입안이 개운해요. 이게 엄청 약이에요, 약. 보니까 이 간장이요, 혁신인데요. 이 간장계 혁신인데 이게 완전 엄청난 약인 것 같아요. 일단은 맛있고요. 그리고 이제 슈퍼에서 파는 간장들은 이제 다 먹으면 다 독이 돼요. 그러니까 어린애들이나 특히 임산부들은 그런 거 드시면 안 되고, 집안 어른들이나 아니면 사랑하는 가족들 아니면 나를 위해서 아니면 선물용으로도 좋죠. 이거는 고급이니까. 고급 음식이니까. 아무튼 간에 이제 간장계 혁신 최고당 식품의 최진오 성게 한식 간장 요걸로 드세요. 이 성게알도요. 성게알도 100%예요. 남해안 성게알 100%. 그리고 이 1000ml거든요. 용량도 제법 크고요. 이러면 오래 먹죠. 그리고 이제 최고당 식품 이 로고를 꼭 확인하고 사시래요. 이게 특허받은 기술 요걸로 하시래요. 이게 기술력이 이게 천연 숙성이니까 이 기술력이 엄청난 거라고요. 다른 회사에서는 자꾸 실패한다는데. 그래갖고 이게 이제 앞으로는 일본에도 수출하고 홈쇼핑에도 나오고 한대요. 그러니까 이게 16,000원인데 이거 이제 사실 분은요, 제가 댓글에 링크를 달아놓을게요. 이분 사무실 전화번호하고 이 홈페이지 주소를 올려놓을 건데요. 주소가 클릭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전화로 하기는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단톡방 링크도 달아놓을 테니까 단톡방 들어오셔서 간장 구매하러 왔습니다 하면은 이제 최진오 사장님 이분이 응대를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간장은 이제 앞으로 이걸로 드시지요. 이게 간장계 혁신이에요. 보니까 진짜 맛있어요. 그래갖고 이거를 이제 이렇게 로고를, 이게 최고당 식품 이 로고를 꼭 확인하고 사셔야 되거든요. 항상 사실 때는. 아무튼 간에 요렇게 해서 건강한 간장, 간장계 혁신, 최고당 식품, 최진오 성게 한식 간장, 남해안 성게 100%짜리 특허 받은 이 천연 기술력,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천연 기술력으로 받은 이 골드 특허, 특골드 특허래요, 이게. 그러니까 세계 특허 출원, 한국 특허 출원된 요거 최진오 성게 한식 간장, 요걸로 드세요. 이제 앞으로 간장을 바꾸세요. 이제 전부 다 평생. 예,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드시고 건강하세요. 화학약품 들어간 간장은 드시지 마세요. 이제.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만 뿅.